결혼하는데 운이 트인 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무속인 소호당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요즘에 들리는 좋은 소식이 여러분들 뭘까요? 웨딩 소마치, 결혼의 잔치의 소식이 기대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나는 결혼운이 올해 들어왔나요? 언제 결혼을 할까요? 그리고 결혼운이 열린 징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여러분, 결혼운이 들어온다면 징조가 뭘까요? 선생님, 저는 결혼운이 언제 들어오나요? 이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저는 결혼운이 들어오는 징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성에 관심이 많아지고 결혼에 관심이 많아지면 저절로 상담을 하든 아니면 지인 관계에게 아, 나 결혼 언제 할까? 이 질문부터 나오거든요. 그 말은 결혼운이 트이고 있는 첫 번째 징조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요, 나라의 운으로는 좀 힘들 수 있지만 정말 힘든 해운년에 의기를 투합하면서 서로 의지하면서 결혼운은 열린 해운년이에요. 많은 커플들이 주변에서 결혼의 소식을 들릴 수도 있고요. 나도 결혼을 좀 하고 싶다고 마음을 올해부터 또 먹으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신령님께서 올해는 결혼운이나 인연운이 조금 맴돈다, 좀 상승된다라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운이 열리는 징조까지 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구십사 년생 개띠 여러분. 상담을 했을 때 우리 개띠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좀 결혼 생각도 없다가 인연이나 결혼의 좀 소식들을 많이 궁금해하시고 바라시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상담을 했을 때도 개띠분들이 결혼 날짜 언제 할까요? 이런 질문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좀 인연의 운이 높은 띠로도 보이고요. 개띠분들이 좀 마음 먹기가 힘든데 올해는 다들 마음을 거의 다 먹으셨더라고. 연애 중이시라고 하면 올해는 결혼의 얘기가 자연스럽게 진전이 되기가 좋은 해운년이다 라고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반대나 내 경제 사정도 전보다는 풀리게 될 것이라는 저희 신령님의 공수가 따라오니까요. 마음을 먹으신다고 하면 조금 더 스무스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결혼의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팔십팔 년생 용띠 여러분들, 이제는 연애를 오래 하신 분들 정리를 좀 하셔야 되는 해운년이다. 결혼으로 도장을 찍으세요. 점사를 보다 보면 내 일이나 내 커리어나 내 주변에 좀 치중되신 분들이 용띠 여러분들도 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 좀 결혼이 자연스럽게 좀 늦춰진다, 사업적인 거 일적 때문에 좀 늦춰진다지만 올해는 좀 기운이 새롭게 맴도니 좀 마음을 먹으시고 정리정돈 하신다고 하면 새롭게 결혼의 운이 트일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확신이 든다면 바로 실천하시고 그 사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구십육 년생 쥐띠 여러분들, 이분들은 연애의 속도도 빠르고 사랑에 빠진 속도도 남들보다 좀 더 빠르신 걸로 제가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소개팅 한 지 얼마 안 됐고 이 사람을 얼마 안 됐는데 인연의 운이랑 결혼의 운이 감돌기 때문에 나 결혼해야겠다 꽂히시는 손님들이 좀 많았어요. 얼마 안 됐는데도 이 사람인가 라는 느낌이 든다고 하면 잡으십시오. 결혼운이 들어오면서 늦어도 내년에는 좋은 결혼의 소식이 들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뭔가 운의 흐름도 흐름이지만 운의 방향이 그런 쪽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는요, 구십 년생 말띠 여러분들, 현실적으로 나랑 잘 맞는 관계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말띠 여러분들은 처음에는 이렇게 쉽게 사랑에 빠졌다가 쉽게 실망하기도 하는 변사가 생각보다 있으신 분들이에요. 하지만 뭔가 내 인연이라고 하면 멈추지 마시고 조금 더 적극적인 태도로 가신다고 하면 갑자기 이 사람과 성사될 수 있다. 그래서 친구나 좀 부모님의 소개나 만나는 인연이 있거나 그런 관계가 있다면 인연으로 좀 이어지기 좋은 해운년이다. 주변에 상담을 봤을 때도 작년에 상담하신 분들 있잖아요. 말띠 여러분들이 올해 결혼을 많이 하시더라고. 올해 결혼운이 맴도는 띠가 말띠입니다. 그래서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요, 팔십오 년생 소띠 여러분들, 늦게 결혼운이 들어왔어요. 인연이 뭔가 쉽게 성사가 이때까지 안 되신 분들이 많았는데 올해 소띠 여러분들은 늦게 인연의 복이 터진다. 특히 재혼이라던가 아니면 인연복이 없으셨던 분들은 올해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조상에서도 움직인다, 인연줄에서도 움직인다. 그래서 절대 주춤하지 마시고 일이 일 순위로 두기보다는 내 인연을 일 순위로 좀 둬라. 소띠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면 좀 결혼이 힘듭니다. 올해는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팔십구 년생 뱀띠 여러분들, 뱀띠 여러분들이 고독하고 혼자 있는 거 참 좋아해요. 하지만 올해는 갑자기 혼자 있는 게 외로워, 공허해. 좀 뱀띠 여러분들이 매사에 신중하고 좀 예민하시기 때문에 이 인연과도 내가 평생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으로 결혼을 못 하시고 인연을 끌어오신 분들이 많았을 텐데 올해는 특히나 좀 그렇게 해볼까라는 마음이 드는 해운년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가정을 만들자, 가정을 꾸며보자 이런 마음으로 발전할 수 있는 해운년이라고 하시니까요. 갑작스런 소개나 우연한 만남 아니면 이때까지 이혼 인연이 있다고 하면 올해는 좀 맺어보시면서 정말 가정을 위한 좀 해운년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결혼운이 열릴 때 특징, 징조들 몇 가지 여러분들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요, 내가 결혼식이나 웨딩드레스 입는 꿈, 뭔가 잔치의 꿈들을 연달아 꿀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어, 헤어진 사람, 끊어졌던 인연한테 갑자기 연락이 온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소개팅이 자꾸 들어와요. 주변에 주선과 만남 아니면 자연스러운 만남에는 자꾸 이렇게 맺어집니다. 올해는 뭔가 자꾸 인연이 나한테 붙어요. 네 번째로는요, 친구들 결혼식, 지인 결혼식이 유독 많다. 일 년에 몇 번 갈까 말까 했던 결혼식이 유독 뭔가 주변에서 좋은 소식이 자꾸 들려. 그러면 결혼운이 또 들어왔다는 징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요, 갑자기 혼자 있는 게 불편해져.
이제 좀 인연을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 내가 가정을 맺어볼까 이런 생각이 마구마구 맴돌면서 주변에게도 물어보게 됩니다. 이 다섯 가지가 결혼운이 트이는 여러분들도 알기 쉬운 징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 결혼이나 인연의 운이 들어올 때는요, 내가 자연스럽게 그쪽에 쏠릴 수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흐름을 안고 가신다고 하면 좋은 잔치의 소식이 여러분들께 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해 결혼운이 열려 있다고 하면 이제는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정말 내 인연이라고 하면 붙잡으시고 좋은 인연으로 발전할 수 있는 좋은 을사년, 해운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혼하는 또 소식이 있는 커플분들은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고 좋은 기쁜 소식 소호당에게도 많이 알려주세요. 인연의 복으로 여러분들 진심으로 이어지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호당이었습니다.